협소합니다. 경찰 여러분께서는 한 차선도 확보할 수 있도록.
것입니다. 자리가 협소하시겠지만 우리가 이곳에 모인 이유, 우리가 이곳에 기억합니다.
지금 이 시간 가장 간절하고 고통스러운 국민들을 향해.
우리 유가족이 원하는 것은 성역 없는 진상조사와 원인 규명입니다. 그날 이태원 일 번 출구의 골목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기에 저녁 먹고 올게 라며 나간 동생이 싸늘한 주검으로 돌아왔는지 알고 싶습니다. 동생이 떠난 이유와 경위를 알아야만 진정한 애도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평범한 유족을 투사로 만드는 이 정권의 무책임하고 비정한 행태에 분노합니다. 그 책임을 반드시 묻고 진실을 밝히겠습니다.